나도 친구를 구해야겠다. 뭐야, 뮤즈님 이제 손캠 하시네? 뽀로로다, 뽀로로.
안녕하세요.
허리는 망망이를 위해 남.
백캠 보러 가야겠다.
아, 잠깐만. 그대인지.
아, 뭔 소리야, 누나.
아니, 이 백캠 어디 갔어?
이런데요, 오늘?
<laughs> 백캠 어디
너 배 끊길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 백캠 어디 갔냐고!
뭔 소리야.
아, 우리 성태도
알겠어요.
예,
나갈게요.
요새 배 많이 나왔던데.
아니고요.
수고하세요.
배가 아주 지 살쪘다면서 자꾸 배 만지게.
비로고인으로 봐야겠다.
누나.
<laughs> 왜 안 켜?
이거 타놓고 여기 온 애들이 이거 킬 먹으라 하자.
백캠! 왜 안 키냐고! 왜 안 켜, 백캠! 왜 안 켜? 이거
와,
시청자 농락하는 겁니까, 지금?
홍출 40발 차 안 터집니다.
뮤즈씨? 어?
근데 아니, 잠깐만,
시청자 농락하시는 것 같은데?
나갈게요. 키고 하세요. 예.
네. 키고 하세요. 뮤즈씨 이거 껐어요.
저 지금 당신 방송 들어왔거든요. 방풀 중이거든요.
아이, 왜요?
왜?
그럼 어때서 어차피 키고 하실 거면서. 네?
왜? 아, 너도 배 보러 갔어?
왜요? 왜요? 왜 부끄러운 탓입니까, 뮤즈씨?
아, 나 이거 없었구나.
아이디나 까시라고요. 아이디나.
아, 제가 들어가
예?
여러분, 뭐가 없으면 없다고 말씀했지.
있다고요. 화를 내세요. 왜 화를 내십니까?
아이디.
들어가고 있다고요. 네?
예.
네. 아니, 뮤즈씨 왜 안 키시냐고요.
여보세요?
예. 저 손캠, 오늘 손캠 다 했습니다.
껐어요, 껐어요. 안 봐. 치사해서 안 봐. 뿡뿡뿡, 안 봐. 치사해서 안 봐. 태태태. 안 봐요.
네, 보지 마세요.
네, 껐습니다.
나 물,
이거 딱 달라붙는 옷 입지? 19세 걸어야 돼, 진짜로.
근데, 뮤즈씨 근데 왜 갑자기 캔만 그거 하시게 된 거예요?
그 옛날에 손캠 한다 그랬는데 귀찮아서 안 하다가
손캠? 아.
그저께 주문했어.
오호, 오, 남캠! 오, 이야, 남캠!
배그 망하면 조용히 먹방 하려고요.
이야,
제 노후
뭔데?
이야, 이야.
언제 올진 모른다.
그거 어린이 방송하시, 어린이 방송 뽀로로 닮으셔가지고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여보세요? 나가서, 유주씨 왜 나가셨어요?
야, 뭐야. 삐진 거야?
<laughs> 아, 유주씨 왜 나가셨어요?
<laughs> 아, 이거 해설이랑 약간 좀, 이거구나.
아, 일로 오세요, 얼른. 어? 얼른 오세요. 안 괴롭힐 테니까. 에? 안 괴롭힐 테니까 얼른 오시라고요. 뮤즈씨. 아, 망망씨 hi 언제 오십니까? 뮤즈씨!
만만씨? 만만씨?
<laughs> 망망씨 언제 오세요?
뭐 지나고 치킨 먹고 나.
아니, 이응 발음이 안 되나? 이응?
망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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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계세요?
뭐 개요?
지금, 뭐?
뭐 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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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강아지.
에?
나도
이 사람이
강아지.
망망거렸는데 지금 저한테도 지금 개 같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누나. 아니, 아니.
개 같다는 거예요, 지금 하늘 같은 언니한테?
라떼님 50개 더 감사합니다. 아, 또 맞네. 아.
<laughs> 저희 좋아하죠, 그냥.
<laughs>
되게 근데 뭔가 그 썸네일로 봤거든요, 뮤즈씨?
이렇게 초장부터 정치하시면, 뭐야?
썸네일 로켓 봤는데
근데 왜 이렇게 뒷코 소리가 작지? 애들 걸 올려야겠다.
근데요.
되게 배 한 대 때려보고 싶네요. 뭔가 동 소리 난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배 아니라니까요?
배 아니에요?
그럼 뭔데?
아니, 이거 배가 아니, 이게 옷이라고요, 옷.
배 때리면 동, 동 이렇게 소리 날 것 같아.
아니, 이거 배.
옷 아니야, 응 아니야.
와, 이거 진짜 웃통 벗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응 배야. 응 배야, 응 배야.
와, 정지 먹을까봐, 이거.
동 토로동 동 통 통 토로토로 통 통 통 통.
와.
네?
이거 아까 딱 그 뭐지? 그거 옷 남는 부분 딱 그거에서 보여줬다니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맞나?
으이구. 으이구.
자, 한 대 쥐어박고 싶다.
으이구, 으이구. 으이구, 뮤즈씨.
거기 뒷문 하나 들어간다. 뒷문.
네가 잡아.
뭐였어요?
좀 잡아봐.
뭐야, 내 뒤에도 하나 왔는데?
어디, 어디?
야, 여기 왜 총이 없냐?
여기도 하나 왔는데? 거기 하나 들어갔어, 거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주막질 중.
우리 구리스게티기님이 별풍선 5개 나있다 감사해요.
여기 하나 따라온다.
미안해, 총이 없어.
해솔이 저보다 조금 작아 보인다 그래도.
도망간다. 얘 빤쭈런 중. 못 대고.
소리 햄버거 몇 개 처먹냐.
총. 총.
땅년이 5개 주먹지.
열심히 총. 사이가. 야, 총 하나.
너 5탄 있니?
어디야?
5탄 있으면은 줄 수 있는데. 야, 내가 떡 빼줄게.
여기 뭐 있었는데, 미니?
일로 와. 미니가 영발이던데? 야, 일로 와봐.
미니 내가 총알 좀 줄게.
유지야, 이거 가져가.
오케이. 이 가방이야.
냠. 사인가 드릴까요? 떡배 괜찮아?
아, 괜찮아. 아까 달랠 때 주지도 않더니.
아니, 저한테 말한 줄 몰랐어요. 전 줄 몰랐어요.
와,
여기 미니 총대는 있어.
냠!
아.
근데
<laughs> 여기 이리 갚아.
오케이, 들겜, 들겜.
아, 짜증나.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
철탑. 저기 가운데, 철탑.
철탑 철탑.
저기 보이자, 뭐.
눈이 없어.
확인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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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사람은 맞지만 쟤도 우리 맞다.
두 대, 세 대.
옆에.
기절 기절.
오케이.
뭐야?
바로 세 발 컷.
3번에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3번 있어, 있는겨. 계단 쪽 왔다.
오케이 오케이.
바깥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깜빡.
옥상인가?
어디 계시나?
하나 기절, 안에 기절했는데, 갈까?
싸우는데?
갈까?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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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한 명 더 기절, 한 명 더 기절.
확인. 사운드.
밖에 나와 있다. 밖에 나와 있어. 정원, 정원. 쟤네 정원에서 싸워.
와, 난리 났다.
아, 왼쪽 정원?
쟤네 정원에서 싸워, 정원. 왼쪽이 정원.
가운데 쪽?
가운데 정원.
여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Y자 안에. 아니, Y자래.
안에도 있고.
여기 안에 있어.
Y자는 또 뭐야? 어?
Y자가 아니고 여기 바로 앞에. 아! 뒤에 뭐야? 아, 뭐야?
아,
왜 총이 안 나가? 뭐야? 왜 총이 안 나가?
뒤에 있어.
뭐야, 방금. 난 단발이었나? 왜 총이 안 나가냐?
어디야, 누나?
방금 요 사이 있지 않았어?
저 바깥에 있어, 바깥에. <laughs> 이씨, 총 단발이었나?
야, 이 문에 뭐야?
하나 더 있어, 바깥에. 나 총을 왜 안 쐈지?
야, 계단 내려온다.
또 있어. 얘네 말고 또 있어. 연사하는데 왜 총이 안 나갔죠? 눌렀는데?
총알 갖고 와.
눌렀는데 안 눌렀어.
<laughs> 아니야, 눌렀는데?
눌렀는데는
단발이었나봐.
뭐야?
또 온다.
눌런
너가 쏠 거가.
바깥발 보여줘.
밖에서 붙었다 누나 둘.
야, 야, 미친놈아! 쟤는 왜 올라와 있어? 아니, 쟤는 왜 올라와 있어? 사람 아닌데.
아!
앙, 앙, 앙,
양.
아니요, 뮤즈.
no. 스쿼드 하면서 좀 그거 솔쿼드 감 좀 찾아야지.
아니 근데 저거 노랑 옷 뭐라고 써있는? 감을 찾기는 감을 찾는데 그렇게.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난 사과 먹고 감 좀 찾아야겠다.
뭐요? 살면서. 왜 한숨 쉬세요, 뮤즈씨?
뭐라고요?
왜 한숨 쉬세요?
한숨 안 쉬었는데요?
왜요?
부들부들 중이었는데요?
보들보들 중이세요?
주먹 기 모으는 중.
우와, 도라에몽이다! 도라에몽이다, 도라에몽! 현피 떠, 현피 떠, 씨!
떠이씨.
따이씨! 현피 떠, 제주도 아이씨!
왜? 응?
<laughs> 제주도 아이씨!
전설의 포켓몬?
어디로 가요, 저희?
주소 까, 씨. 주소 까.
주소, 씨! 난 당신 주소 알아요. 조심해. <laughs> 당신 주소 나한테 있어.
<laughs>
조심하세요.
야, 뮤즈야, 여기 맞아?
아시겠습니까?
너 낙하산 못 피잖아.
맞아. 아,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 알지.
맞아?
걔 아까 전에 낙하산 피는데, 누나, 나 너 멀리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있는데? 막 이러던데.
아니, 아니. 누나 아니?
각 100개, 각 100개, 각 100개 아니야?
이번엔 달라. 사람은 학교, 학교, 학교.
각 100개라고 해서 300개라고 적었는데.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여기서 떨어진다고 핑 찍어놓은 건데, 포친키.
뭐야, 누가 포친키 핑 찍었길래.
아니, 여기서 떨어지는 거 핑
야, 누가
포친키 하자, 포친키 하자,
찍어놓은
찍었어?
포친키 하자.
누가 포친키 찍었어? 다시 할까?
포친키 하자. 포친키 가자.
야, 씨. 야, 아빠 와.
나 느려. 나 늦게 내. 나, 아니야, 아니야. 가, 포친키 가. 누나, 포친키 가, 그냥.
포친키 가.
아니야, 나 포친키 가, 포친키 가.
나 아까 저 가운데 중간쯤에 한 3명 떨어지는 거 봤는데.
네, 서버님 확인요. 성강 던지지 마세요! 던지지 마시라고요.
얘들아, 배그를 해야지 연애질을 하고 그래.
아!
어?
아니, 씨. 아니, 성강탄 몇 개를 던지는 거야? 당신, 뮤즈씨.
아니, 나 조끼가 없는데? 여기 조끼 있어? 꿀집에 조끼.
당신, 조심하세요.
네. 여기 조끼 없냐고요, 해솔씨.
뮤즈씨, 저기 조끼 있어요. 옆집에, 꿀집에. 뮤즈씨, 제 와꾸 한 대만 때려주시면 안 돼요?
뭐라고요?
제 와꾸 한 대만 때려주시면 안 돼요? 캠에다가. 제 와꾸 한 대만 때려주세요, 뮤즈씨.
응, 싫어.
왜요? 왜요? 저 와꾸 한 대만 때려주세요.
누나, 여기 이상한 애 있어.
<laughs> 우리 방탄자 타도 되겠다.
내가 미안한데 너네 다 이상해.
아, 이거 쿠폰 받기 진짜. 아, 맞아, 맞아. 나 그거 사야 되는데. 옷 사야 되는데. 맞아. 뭐 사지?
진짜 입는 옷?
아니요, 배그 옷. 나 돈 있나?
옷 맞는 거 사기 좀 힘들긴 하겠다.
해솔씨 특별 제작하겠습니다.
저기요. 아, 돈이 없네.
특별 제작.
저기요, 뮤즈씨!
나 여기 적어줘.
조심하세요. 현피 갑니다.
덤비세요.
현피 가요. 당신 주소 다 알아요.
덤벼.
<laughs> 뮤즈씨, 조심하세요. 뭐야, 택배 착불로 보냅니다. 네?
뭐라고요?
택배 착불로 보냅니다. 조심하세요.
그러면 진짜 바로 제주도 진짜 비행기 끊어서 날아가 현피 갑니다 진짜.
<laughs>
제주도에서
뭐야, 이거, 씨.
잠복수 잠복 수사 해가지고 목소리 찾아낸다.
뭐야?
딱 목소리로 찾아낸다.
뭐야? 뭐야?
진짜.
아니, 망망씨 방제가 왜 그러십니까? 망망 X 바뽀형 X 백캠 X 영부인 이거 뭔데 이거?
아니, 백캠이 아니라 손캠입니다 이거. 응?
아니 근데 배밖에 안 보이던데요, 묘슈씨?
화면이 꽉 차던데?
아?
배밖에 안 보이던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백캠 아니라고요.
배밖에 안 보이던데.
예?
아, 근데 뮤즈야 컨셉 좋아. 너 그걸로 밀고 가.
그니까.
너는
그냥 배만 보여줘도 진짜 시청자
아니 이거 진짜 이거
그니까.
떡상할 것 같아.
딱 핏 잡지? 이거 뒤로 딱 해서 핏 잡지? 이거 19세 걸어야 된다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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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니야, 너는 배그계
뭐야?
아니 이거 옷 이렇게 이렇게 이거 뒤로 딱 이거 남는 거 딱 잡으면.
백캠이다 진짜. 밀고 가라. 유일해. 당황해가지고 아주 그냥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
<laughs> 뮤즈씨 귀여우시네요.
<laughs>
귀여우시네. 오랜만에 좀 귀여우시네.
예, 조용하세요.
오랜만에 좀 귀여우시네.
아, 하나 둘 셋 친절했다.
마킬 몇 개예요?
다.
각방 200,
와,
오케이. 일단 치킨시 마킬 100개도
와우!
500
있음. 온다. 체육관.
뮤즈
한팀.
와요.
좀만 더 노리면 삐질 것 같아.
와요.
아, 나는 누나 태어나서 한 번 울어본 사람이야.
오면 살려.
알겠어요, 배미주씨. 하하하.
오케이, 갑니다.
총이 없는데. 아, <laughs> 죄송해요. 뒤에, 내 뒤에 김도환! 내 뒤에 김도환! 김도환, 내가 너 죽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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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김도환 어딨어?
김도환 도망쳤어!
잡았어, 잡았어. 김도야.
일자로. 일자 있다, 일자 있다, 사운드 있다.
맞아? 너
이렇게 맛있냐?
아니야, 근데 파쿠 다른 앤데, 파쿠르는? 내 아래 화장실, 내 아래 화장실.
가는 중.
확인. 1층 계단으로 온다.
두 명, 두 명, 두 명.
1층 계단에 있음.
나 반대쪽 갈게.
우리 안티브라고양님이 별풍선
나 반대쪽 하나 더 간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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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1개 나있다 감사해요.
얘 필이다.
하나 더 간다.
해솔아 다른 방 누구인지 물어봐.
얘 필.
뭐야, 다 죽은 거야?
나, 나,
오케이.
와우.
사이가
아,
나, 나, 나,
좋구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이스.
나, 그거밖에
나이스.
뭐 sawed-off
없냐?
맛있었다.
가방 없나, 가방?
들고 왔었네?
한 명 쏘도
뭐야, 권총에 sawed-off.
가방 위에 있던데. 되게 많던데.
가방 없나?
아, 침 나와.
아우, 아.
뭐야.
건방지.
가방 됐다. 또 싸우는데?
여기 앞에 사운드 들린다.
하나 잡았는데, 미니로 제가?
야야야!
하나 붙었다. 저기 140. 아파트 3층이랑 여기 4번 핑 하나.
확인.
4번 핑 안에 하나.
베란다로 넘어갔어. 야, 왼쪽 낙하 있는데? 카지로 간다! 카지로 간다! 앞으로 낙하!
저놈 잡아라!
카지로 간다!
아니, 안 갔어. 카지노 아니야.
내 왼쪽, 내 왼쪽.
아, 왼쪽으로 간다, 왼쪽.
왼쪽이야, 왼쪽.
나갔다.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왼쪽 옆으로 건너갔어.
간다? 우주야?
아, 안 보인다.
간다? 우주야, 간다?
어? 간다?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기 담벼락 끝으로 도망갔다.
도망가서, 도망가서, 도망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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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놈 잡아라!
가자, 가자.
어디까지 도망가지야?
여기서부터 이제 어딘지 몰라. 존버야. 내가 봤을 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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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건물, 요 건물 2층.
왼쪽 담벼락으로 나온 건 없어.
그거.
이놈 잡아라!
2층 떨어진 거 아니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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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2층 있어.
아니, 아니야.
약 먹었어, 약 먹었어. 얘. 간다? 쭉 간다?
파란색!
잠깐만!
나!
내가 살릴게.
Nice.
이제 그쪽 빼고 보는 거 봐줄게.
Good.
약 주세요.
약 없어요.
Good.
붕대만 19장.
여기, 여기, 여기 구상, 여기 구상.
어이, 어이.
밑에 구상 떨궜어, 음료수랑.
난 모텔 가야지.
오이, 오이.
카지노.
저랑 모텔 가실 분.
<laughs> 위험합니다.
<laughs>
그거 위험한 발언이에요. 그거 위험합니다, 아주.
왜죠?
그 아주 아주 위험합니다.
왜죠?
왜요? 왜 무슨 상상을
아,
아주 아주 <laughs> 위험합니다.
하셨? 파밍하러 간다니까 무슨 상상하신 거죠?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있으니까 아주 아주 위험한 발언이라고요. 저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카지노 털렸다.
은큼하시네요, 해솔씨.
나 역시 까테솔.
위험합니다.
여기 이조끼.
위험해요.
모텔.
네.
모텔 좋지. 모텔 가자.
예?
어?
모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똥 16 쓸 바에는 토미 건 쓰겠습니다.
여기 M4, M4.
엠뽀, 엠뽀?
초록비 2층.
엠뽀, 엠뽀.
엠포 좋지.
엠뽀 가는 중, 엠뽀 가는 중. 어디야, 어디야? 야야야야야! 야! 야! 야, 박유즈! 야, 씨! 내놔! 내놔!
귀여워, 아주 그냥.
내놔! 내놔, 씨. 내놔!
여기 누드베리.
터진다, 터진다, 레스토랑.
내놔!
야, 일로 와봐. 여기 5탄 68 버리.
먹으러 가는 중.
5탄 60.
예, 가자, 가자.
백화도 무섭다, 백화도 무섭다.
Let's go, let's go.
남았나? 가자.
야, 아삭한 사람 한 명 타.
응.
난 알았다.
야야, 박유즈!
<laughs>
거기서!
이거 아니, 이거 밸런스가 안 맞잖아.
항항.
둘이 합쳐서 차보다 무거울 것 같은데?
뚱 두 명.
항항항. 저희 배치기로 다 밀어버리죠, 뮤즈씨.
왜?
나 배율 없어.
아, 너 아니. 야, 얘네 목소리 겁나 비슷해서 짜증나. 또 헷갈려, 벌써.
줘?
아니, 너 DMR 있어?
헷갈린다고요? 엄청 다른데?
DMR인데?
나 DMR 있어.
너가 갖고 다닌 거야?
나 배율 없어.
아니, <laughs> 헷갈려.
망망이는 배율이 없습니다. 미니를 들고 있습니다.
망망이는 배율이었고 미니를 들고 있어?
저 아마 무효일 거예요.
너가 이거 받아.
저렇게 던지면.
오.
내가 3배를 들지 뭐.
Thank you.
나 너무 헷갈려.
말할 때 손 들고 말하세요.
아, 나.
금모기는 미니에 6배를 끼고 있어요.
으악! 으악! 쉣! 왜, what?
<laughs>
망망이는
으악! Shit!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Shit! Oh my god.
금모기는 워터 트리트먼트 갈 거예요.
배율이 없는 게 아니라
<laughs>
망망이도 따라갈게요.
아, 얘들아, 미안. 내가 몹쓸 짓을 한 것 같아.
오케이. 빠른 사과
내가 최대한 인간의 미안해.
<laughs>
오케이.
아우, 미안.
뮤즈씨!
조용하세요.
뮤즈씨!
조용하세요.
<laughs> 뮤즈씨, 해솔이는 총이 없어요.
어쩌라고요?
<laughs>
야, 아니, 쟤네 배그를 하라니까 유니스를 한다니까.
뮤즈씨. 아니, 무슨 소리십니까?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해설씨?
뮤즈씨 배가 너무 빵빵해요.
우리
뮤즈씨, 금목씨 배가 너무 빵빵해요.
어쩌라고요?
온다, 온다. 뭐 하나는 진짜 붙었는데?
저거 flare gun 비행기.
뭐 하나
왼쪽 게 우리 기준에서 뒤에서 왼쪽 게 진짜 비행기.
이게,
어디야, 어디 있다는 거야?
야, 아닌데? 야, 뒤에 flare gun 쐈는데?
아닌데? 둘 다 플레.
뭐야?
저거 차, 저거 패, 저거 차다, 차.
저건 차야?
어, 차.
어디 있다는 거야, 저기?
이게.
아니, 베개야, 운전해, 운전해, 운전해!
저기.
아우.
아, 도로 왜 이래, 이거.
내려, 내려. 아니, 맵에 있잖아, 배.
비행기 또 지나간다.
저 떨어지잖아, 저기. 배가 아니고 맵에.
네, 오케이. 가는 중.
배맵.
아니, 저거 폭 터지고 있잖아, 149개.
멀리?
아, 뛰어다닌다, 뛰어다닌다. 저 오른쪽 east. Smart ping, smart ping. 뛰어다니는 중.
여기 뛰어다닌다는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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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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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여기, 여기, 여기.
확인했어.
파란 핑, 파란 핑.
아직, 아직. 안 쏠게.
안 보여.
가만히 있어, 쏠게.
쏠게, 쏠게.
가만히 있을게.
오케이.
어?
아직, 아직, 아직.
벌써, 벌써?
쏜다, 쏜다.
어, 하나, 둘, 셋.
둘, 셋. 뒤로 넘어가 버렸어.
야, 다섯 대를 박았는데 안 죽어. 잡았다.
Nice, good.
나이스.
Nice. 얘도 보급 보고 온 것 같던데? 저 길리 슈트 있다, 저기 창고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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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깡통 있는 곳, 깡통 있는 곳에 둘. 오른쪽 깡통에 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있어, 거기. 왼쪽으로 뛴다.
노란 차, 노란 차, 왼쪽 뛴다.
담벼락이.
세웠어, 잠깐만.
오케이.
하나 필.
야, 왼각 뭐야?
오른쪽.
폭 뭐야? 야, 폭 뭐야, 씨.
나 위에 백업 가는 중.
나 간다. 아니, 여기 왜 와 있냐? 사운드.
어, 다 왔다, 다 왔다, 애들.
아우, 조졌네.
어.
아, 이거 빠져야겠다.
해솔씨.
나 빠질게.
빠져, 빠져.
삐주씨.
여기 푸시 온다, 해솔씨 푸시 온다.
삐주씨.
해솔씨, 여기 오면 안 돼.
아, 거기 달렸는데?
여기 푸시 왔어, 푸시 왔어, 푸시 왔어, 앞에.
안녕.
거기 있어야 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지마.
여기 각 벌렸어.
내 오른쪽 하나, 내 오른쪽 계단 쪽 하나.
4번 핑 각 벌렸어, 뮤주야.
완전 크게 벌렸는데?
여기 둘.
푸시 온다.
4번 핑 둘.
위에 있던 능선 먹혔다.
4번 핑 돌에 둘.
바위에도 있고.
얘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4번 핑 바위에 둘.
바위에 둘. 가시나무 앞바위. 하나 더 간다. 하나 더 푸시.
하나 들어간다.
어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그리고 하나는 멀리 있고 하나는 그쪽으로 푸시했어요. 나이스. 멀리 있는 애 라스트.
Nice.
에따비야.
Last 여기. 4번.
야, 해솔이 옆에서 보급 쐈는데?
나 쏜다. 나 쏘는 거.
어, 해서 오른쪽에서 보급 쐈다. 바로 옆에.
쟤 나 계속 째고 있는데, 능선에서?
어, 쬐고 있어, 그냥.
여기 조심해, 해솔아.
어딨어?
여기 왼쪽 애들.
해솔이 머리 위에.
눕힌 애보다, 해솔님이 눕힌 애보다 어딨어?
더 뒤 능선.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는 거 보여?
그 바위, 바위, 바위.
어, 스크스.
뭐야, 오른쪽 쏜다.
저 차.
오른쪽 뭐 오토바이도 막 지나다니는데?
차보다 저쪽 위에다. 찾아봐, 잘.
저기 있다, 돌에.
뭐야, 이거? 뭐야?
그렇지.
이게 왜 안 쏴?
얘가 쏜 거야, 얘가 쏜 거야.
내가 잡았어. 쏘던 애 잡았고.
그 다음에 에땀 남았어. 뮤즈 앞에, 여기 봐줘야 돼.
내 앞에. 빠질 수 있어? 내 앞에, 바로, 나 있는 돌.
아직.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그럼 이제 우리 쪽 시체 있는 쪽 봐. 걔네,
그리고 파란 핑 쪽으로 애들 많이 갔어.
아니, 근데 우리 여기 자리 먹으면 되겠는데? 그냥 이거 파밍하고 자리 잡고 다 패면 되겠는데? 서클이 너무 좋은데?
<laughs> 나 총 좀 먹어야겠다.
파이팅! 파이팅!
여기 에따, 에따, 에따 먹어.
에따, 저 에따 드럽게, 드럽게 못 쏘는데.
오케이, 그럼 내가 에따 쓴다.
파란 핑에서 한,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다, 차가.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
쭉쭉 들어간 것 같던데?
우리 쪽으로 더 감는다. 이거
아,
나, 나, 나.
나이스!
아직도 저기 있네, 파란핑이.
215, 215 여기 쟤네 쏘고 있어? 쟤네가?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아마 일로 돌 것 같긴
뛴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한데.
여기, 여기 나왔어, 나왔어. 노란핑 나왔어.
아, 보인다, 보인다. 뛰는 거.
하나 뒤에. 까비. 어, 우리 서클.
뒤, 능선 뒤로 넘어갔다. 나이스 서클. 여기 능선 뒤로 뛰는 중 계속.
아이고.
4명이다, 얘네 4명이야.
두 명. 위에 둘이야, 둘.
해설씨, 여기 넷이야. 4번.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둘.
위에 둘, 4번 넷, 우리 둘.
파핑 둘.
그럼 나머지 셋 안 보여.
저기, 저기 MK 소리 나는.
MK. 어.
응.
왼쪽 꼭대기 얘네 밀 준비하는데, 여기?
나 글로 갈게.
아니, 근데 여기 오면 쟤네한테 맞아. 저 꼭대기 12시 애들한테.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여기 보고 있었겠다.
해설씨 꼭대기 좀 싸줄래요?
응. 어디, 어디? 여기 위에?
어, 여기. 어, 3번. 해설씨 백업.
나 들어간다?
그 집 안에서 막아, 집 안에서.
얘네 붙을 수 있어.
해설씨.
하나 필. 일단 13 필이야.
응. 응.
여길로, 여길로.
폭탄도 많다, 얘네.
들어온다.
건물 안에서 막아. 왼쪽 하나.
붙었어, 담벼락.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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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담벼락 기절이지, 길리. 여기 위에 있다.
오른쪽으로 붙는다.
좋아.
오른쪽 기절, 오른쪽 기절.
기절. 라스트 위에. 와.
기절,
내 앞에.
나이스.
하나 기절. 집 쪽, 앞에.
내 발 앞에.
앞에 있어, 거기.
어?
왼쪽에 있어, 해솔씨. 같이 밀어. 나이스.
얘네 특성공격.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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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MK 팀이랑 하나 기절.
하나 기절했다.
붙었다.
연막 피웠다, 여기.
죽어버렸네.
여기 앞에 연막 피웠네.
2대2.
천천히.
사운드, 사운드. 해솔 앞에 사운드.
천천히.
담벼락 붙은 것 같은데, 여기? 4번.
나 그것 좀 감을게. 피 좀.
<clears throat>
나 수류탄 하나 있어. 연막 5개.
4번. 4번 핑 산다. 오른쪽 돌린 거 몰라, 뮤즈야.
오케이. <clears throat> 뭐야, 연막 다 왜 안 퍼져? 뭐야, 연막. 딴 오늘도.
뒷문으로 나가도 되겠다.
연막 우리야?
담벼락에 하나. 아니, 저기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어, 폭!
그거 모서리다, 모서리.
모서리 찍어줄게. 여기. 4번 쪽.
폭탄 깠어,
아, 보인다.
폭, 폭, 폭.
거기 앞에.
해솔.
나도 하나 깎기.
거기 모서리? 라스트.
지금 집 안쪽.
나이스!
안 돼! 안
나.
나이스!
돼! 내 바퀴!
마킬 개꿀, 마킬 개꿀, 마킬 개꿀, 마킬 개꿀.
안 돼! 안 돼!
아, 맞다. 마킬 있었지.
내 바퀴!
Nice, nice, nice.
아, 이걸 먹어?
마킬 개꿀. 아, 근데 서클이 좋았다.
해솔씨 백업 좋아하는데.
야, 좋다.
Nice.
역시 잘해.
Good.